엄마 아빠랑 처음으로 떠난 해외여행 스타트!
계속해서 제주항공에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잠시 후 제주항공 일일오일편 일본 나리타 항공기 탑승이 시작될 예정입니다.
방금 지나간 사람을 설명하자면 저희 엄마이고 최강 동안입니다. 또 다른 동안을 소개해드리자면 바로 저희 아빠입니다.
빠삐 빠삐 빠빠삐.
저희는 장어덮밥 먹으러 여기 갈 거고 저는 또간집입니다.
복 주세요.
뭐 달라고요?
복.
<laughs>
복 주세요.
어제부터 시작했다, 아빠.
나를 찍어라. 여기 밤에 라이트. 오, 스톱 스톱. 사람 지나가.
오호리 공원 갈 때 롯폰마스역에서 내리면 이렇게 일본스러운 풍경을 감상하면서 갈 수 있습니다.
아, 이것도 꽃이 피는구나. 이거 옛날에 그거였나.
나무가, 지수가 가을가을하다.
엉뚱이지. 응?
아니, 재채기를 했어.
재채기 비염이다 이가. 엄마 유전자네 그게.
하여튼 모든 게 무슨 일만 생기면. 안 되지.
영상.
영상이가.
응.
까마귀가 울어요.
어, 그러면은
여기는 후쿠오카 미술관.
쌍둥이.
뽕따닥.
<laughs> 사람이 많아서 안 들리는데 아빠가 롯데백화점이랑 비슷하대요. 맛있게 드세요.
많이 먹었어요.
룸투어를 해보겠습니다. 여기 출입문 역시나 키를 꽂고요. 너무 좁아요. 이게 끝입니다. 전신 거울 있고 화장실 있고, 근데 진짜 깔끔하긴 한데 좁아요. 끝방이라서 시끄러워도 돼. 아! 스마트 티비 있고 공청기 있고 이게 끝이에요. 캐리어는 여기 펼칠 거고 냉장고가 생각보다 크다. 그리고 view도 괜찮다. 반짝반짝. 근데 커튼을 고정시키는 무언가가 없어가지고 볼 수가 없어. 아무튼 not bad.
우리도 제일 끝, 끝쪽이던데.
어. 우리도 국가 경기도인데
호텔의 소감이 어떤가요?
별로네.
왜요?
방이 요만해야.
많이
근데 깔끔하던데 엄청.
깔끔하긴 한데 요만해야.
<laughs> 와우. 벌써 크리스마스잖아.
동영상 찍고 있는 거야.
응.
그거랑 비교하더라고.
아빠 앞에 가봐.
그렇죠.
슈퍼 마리오 어디 매달려 있어?
그런 거 같은데.
隣へ手渡されるたび、玄関の至るところに光が広がり。
일 일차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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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